스크롤은 왜 문제가 되었을까? 기본적으로 회사 혹은 사원의 입장에서 일단은 첫 번째로 스크롤의 생성 이유는 기본적으로 그거예요. 시즌 일을 마감하면서 늘어나는 골드와 실링 수급의 억제, 그리고 낙원이라는 컨텐츠에서 새로운 아이템과 재미를 주기 위해서고, 사실 데미지 인플레이션은 얘네들도 하고 싶진 않았어. 근데 요것 때문에 데미지 인플레이션이 늘어난 거예요. 낙원이라는 컨텐츠에서 새로운 아이템과 재미를 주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재밌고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좀 더 파밍을 하려고 할까, 그런 재미를 주려고 하는 거지. 근데 사실 이미 데미지 증가에 대한 재미는 이십 강을 하게 되면 점점 재밌어지게 되어 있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그러면서도 늘어나는 골드와 실링 수급을 억제하기 위해서 스크롤이 생성이 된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된 거는 직업별로 나뉘는 파괴, 그 승리, 맹공, 분류 등 직업 보유 스킬의 개수에 따라서 퍼센트로 데미지가 늘어나기 때문에 데미지 인플레이션이 더욱 심화됨. 어, 추가로 직업 간 밸런스 붕괴, 쿨타임을 무시한 너무나도 초보적인 기회. 음, 이게 문제였던 거지. 스크롤 원정대화도 당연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문제는 왜 생성이 됐냐라고 하면은 가장 첫 번째로는 해당 직원의 근무 태만이에요. 왜냐면은 일단 첫 번째로 좀 더 생각을 했어야 했다. 왜냐? 각 직업 간의 스킬 개수가 다르고 쿨 타임이 다른데 일괄적으로 늘어나는 데미지량이 너무 큼. 음, 거기에다가 유저들이 사용하는 스킬이 뭔지도 몰랐다. 뭐 예를 들어가지고 배마 같은 경우에 월섬각이 방청객보다 데미지가 높아요. 고강이 되면은. 그런데 월섬각 스크롤이 없다? 라는 거지. 근데 이 직원은 왜 근무 테마이 되는 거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아마도 스크롤은 지금 착용하지 않는 부위인, 착용하지 않는 부위가 어디지? 그러니까 지금 무기, 장갑, 상의잖아요. 그러면은 머리, 어깨, 바지. 사실 아마도 스크롤 이미 머리, 어깨, 바지가 있을 것이에요. 다만 시즌투에 풀기 위해 안 푼 거고, 빠진 스킬들은 저기에 있을 거야. 여기서 스킬을 조금이라도 생각을 했으면은 뭐 예를 들어서 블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터닝 슬래시랑 블리츠 러쉬 둘 다 쓰잖아요. 터닝 슬래시랑 문라이트를 쓴다든지 본인들이 쓰는 스킬들이 다 있는데 배마 같은 경우는 그게 없단 말이지. 어떤 직업은 다 쓰는 거고 어떤 직업은 다 쓰지 않는 스킬, 뇌면각에다가 지금 넣고 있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고, 뇌면각에 스크롤을 쓰고 있다는 거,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거에 대한 생각을 너무 깊게 안 한 거지. 그러면은 해당 직원은 왜 근무 태만을 했을까? 첫 번째, 내가 보기에는 가장 큰 이유, 뭐냐면은 일정이 바빠서요. 지금 시즌 투 관련한 콘텐츠를 기획하고 미국, 일본, 러시아 그리고 모바일 등으로 인력이 빠져나갔고 할 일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적당히 일하자. 그리고 두 번째 이유, 보상이 없었어요. 예를 들어서 스크롤 기획을 진짜 잘했다고 쳐요. 기가 막히게 잘했어. 막 옵션 넣고 진짜 재밌고 사람들 막 요걸로 파밍하고 야 낙원 가가지고 요거 얻으면 진짜 게임이 진짜 엄청 재밌어. 재미를 느끼고 막 재밌게 했다고 쳐요. 그럼 그게 땡이야. 이 직원이 아무리 기획을 깊게 잘했어도 그것에 상응하는 보상을 주는 경우 사실상 드물다. 보통 이게 기획자라는 게 기획을 하면은 다음에 프로그래머 그리고 그래픽 쪽에서 작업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기획을 하더라도 기획 하나로 이렇게 잘했다라고 칭찬받는 경우는 거의 없어. 보통 우리 모두가 잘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인센티브는 연차별로 이 사람이 잘했든 못했든 그 사람이 경력이 많다는 이유로 혹은 먼저 회사를 입사해 있다는 이유로 공의 양과는 상관없이 차등적으로 주어지고 있다. 그런 거지. 그런 것들이 문제고, 그리고 다섯 번째, 이거는 근무 태만의 이유가 아니고 회사의 사정이라는 건데, 이건 뭐냐면은 시간이 없었다. 왜냐면은 회사가 일단은 당연히 시즌 투 준비에 바빴고 해당 스크롤 기획이 복잡하고 여러 옵션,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쿨 타임이라든가 발동 효과라든가 혹은 다른 이펙트 옵션이 들어간다라든가 여러 옵션, 쿨 타임 그리고 변신, 추가 효과 이런 게 들어가게 되면은 그에 따른 일정이 추가가 돼. 근데 그 일정을 추가하기에는 시즌투가 바쁘기 때문에 가장 간단하고 가장 구현이 쉬운 방식, 사실 스크롤은 개발이 거의 없었어요. 이펙트를 개발할 필요도 없었고 프로그래머가 프로그래밍을 개발할 필요도 거의 없었어요. 사실상 기존 옵션에서 데미지 증가하는 테이블 하나 넣어주고 프로그래머가 데미지 산술 공식에서 거기서 뭐 데미지 추가하는 것만 좀만 넣어주면 땡이었던 거야. 개발할 일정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가장 간단하게 내려고 했던 거지. 음, 자, 이제 가장 마지막 이유. 이 모든 것은 이것을 용인하고 승인한 금 땡땡 님의 책임이다. 다른 사람한테 책임 돌릴 필요가 없어. 왜냐면은 일단은 상위 고위 관리자는 이 모든 것을 책임지는 것이 맞고, 해당 기획을 읽어봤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길지, 어떤 이슈가 생길지, 혹은 이 내용이 사람들이 로스트 아크를 평가하는 데 있어서, 평가라고도 안 할게, 그냥 느끼는 데 있어서 불쾌감을 줄 건지에 대한 고민이 적었다. 관심이 떨어졌다. 솔직히 이 게임이 어떻게 되든 말든 크게 관심이 없다. 아니면 능력 부족이다.
아니면 게임을 파악을 안 하고 있다. 아니면 유저를 호구로 보고 있다. 이 정도예요. 사실 요 금땡땡님보다 더 높으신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 그 높으신 분이 또 책임을 지는 게 맞는 거고. 음. 혹은 어둠광선이 기획을 제안해서 아무도 막을 수가 없다? 뭐 그럴 수도 있지. <laughs> 닐드럭만이 부사장인 것처럼. 그리고 스크롤 삭제 문제? 음, 삭제해야 한다? 아니지. 스크롤은 기본적으로 기획 자체가 잘못된 거고, 저는 이미 유저들이 시간과 돈을 투자한 상태입니다. 때문에 삭제하는 거는 그냥 우리를 테스터로 보는 것밖에 안 되고, 해당 스크롤은 유지 혹은 발전시켜서 밸런스 맞춰라. 이게 최소한의 노력이라고 생각해. 더 늦기 전에 삭제해야 되죠. 아니야, 이미 늦었어. 삭제를 하기에는 이미 솔직히 저기에 들어간 재화가 얼만데. 저는 그래서 뭔 얘기냐면은 스크롤의 세분화, 스크롤이 세분화돼야 된다 생각해. 스크롤의 티어 분류, 그리고 티어 분류가 되면서 고급, 에픽, 전설, 유물 이런 식으로 가고, 그리고 올라가면서 각 직업별로 여러 스킬 혹은 스크롤 조합으로 재미있을 수 있도록 수정, 그리고 거기다가 데미지가 올라간 상태에서 데미지 압축으로 해결. 이 정도는 최소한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미 재화가 너무 많이 들어갔어. 요런 것들이 문제가 됐기 때문에 지금의 스크롤이 이런 문제가 생긴 거죠. 바꿔줄 수가 없어요. 수정이 불가해. 제 생각에는 티어 올리고 효과 더 주고, 그 티어 올릴 때 뭐 조합을 하게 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하게 하고, 그러면 뭐 얘네들이 원하는 골드든 실링이든 더 소모가 되는 거고, 그 상태에서 유저들은 좀 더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거고, 그 위에 있는 상태에 맞는 보스를 내놓으면 돼. 음. 스크롤만 없어도 나, 어, 그러니까. 맞아. 스크롤만 없었어도 낙원이 재밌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게 정확히 말을 하면은 스크롤도 문제인데, 스크롤 난이도에 따른 낙원의 밸런싱? 그게 문제였다고 생각을 해요. 낙원이 예를 들어가지고 한 스크롤 최소한 올 십이 단계 혹은 주력기 딜링기 팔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지 낙원 해를 깰 수 있다라든가 그런 식으로 했으면은 지금 적당히 재밌게 할 수 있었을걸? 찬란한 악세 공격력 증가. 예, 맞아요. 그것도 꽤 크지. 이것들은 그냥 제 생각이기 때문에 요게 뭐 맞다 틀리다 요럴 필요도 없어. 제 생각이 이런 거고요. 끝.